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 문제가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
광주 지역 어린이집 원장들이 시의회를 찾아가 예산 편성을 촉구하며 농성을 벌였습니다. 한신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아이들을 돌봐야 할 시간에 어린이집 원장들이 광주시의회 맨바닥에 모여 앉았습니다. 양손에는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하라는 팻말을 들고 일제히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누리예산 집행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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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육감은
내년 광주시 교육청 예산에 어린이집 누리과정 지원금이 편성되지 않자 원장들이 직접 연좌 농성에 나선 것입니다. 시교육청은 만 세 살에서 다섯 살인 아이들이 다니는 어린이집 보육 예산은 대통령과 정부가 책임을 져야 한다며 누리과정 예산을 한 푼도 반영하지 않아 집단 반발을 불렀습니다. 원장들은 정부와 교육청이 모두 다 무책임하다며 더 늦기 전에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.
학부모와 또 좋은 누리 담당하는 교사들이 왜 불안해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시교육청에 묻고 싶고 정부에 묻고 싶습니다.
하지만 내년 정부 예산이 확정된 데다 광주시의회와 교육청도 예산 편성이 어렵다는 입장이어서 어린이집 보육대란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한신구입니다.